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도하는 올바른 자세는요, 먼저 자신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먼저 돼야 됩니다. 하나님 어떤 사람이 기도를 들어주시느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맺어진 사람이 기도를 들어주세요. 사람도 그렇잖아요. 평소에는 상대도 안 하고 말이죠. 가까이 하지도 않고, 말 한마디 없고, 뭐 엉뚱한 짓 하는 사람이 말이죠. 아쉬운 일 생기니까 와서 도와달라고. 그런 얌체 같은 거예요. 예? 안 들어줍니다. 예. 평소에 항상 가까이 하고, 평소에 올바로 살고, 친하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의논해 온다든지 부탁한다든지 해야 되지. 평소에는 별로 친하지도 않은 사람이, 예? 엉뚱한 짓 하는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나 한다는 소리가, 뭐 돈 뭐 100만 원 꾸지시오, 500만 원 꾸지시오. 그러면 돈 있어도 안 줍니다, 그 사람. 예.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먼저 맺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고, 예, 하나님 친하게 지내는 게 하나님 가까이 하는 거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예. 진실이 간구하는 자, 예? 예, 이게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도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거, 꺼리끼는 죄를 버려야 돼요. 예, 그걸 하나님이 잘못, 죄라는 게 뭡니까? 하라는 거 안 한 것도 죄고, 하지 말라는 거 한 것도 죄잖아요. 예, 하지 말라고 한 것은 그건 거의 다 부도덕한 겁니다. 그렇잖아요? 십계명 중에 하라는 건 두 가지뿐이고 하지 말라는 건 8가지예요. 하지 말라는 건 전부 그 도덕적으로 나쁜 짓이에요. 나쁜 짓이니까 하지 말라고요. 나쁜 짓 한 거 회개해야 되고, 좋은 것, 할 일을 하라고 한 건 지금 좋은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라든지 뭐 주님의 사랑, 하라고 한 거 안 한 것도 죄다 그거예요. 뭐 하라고 한 거 안 한 것 있느냐, 내가 할 수 있는 거 불순종이다 그거예요. 예? 그런 걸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돼요. 돌이켜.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리낌 없이 잘못된 거 돌이키고, 응? 내가 할 수 있는 올바로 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요, 예? 하나님 반드시 들어주셔요. 반드시 들어주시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들어주십니다. 살든지 죽든지, 예? 뜻대로 하옵소서. 그게 뭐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께 일단 기도하고는 하나님께 맡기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실 것을 뭐 되면 하나님 뜻이고 안 되면 하나님 뜻이 아니고 그런 게 아니에요. 예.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올바로 살라고 할 때는요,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 전부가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걸 주셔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이 안 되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죠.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올바로 살아야 될 것은 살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그 다음에 그 기도 내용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면은 기도를 반드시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걸 믿으면 됩니다. 요한일서 5장, 요한일서 먼저 3장 먼저 봅시다. 3장 31절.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때에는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겠죠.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는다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구하는 것을 받을 수 있다. 예? 그 다음에 5장 14절, 14절 15절 같이 읽어봅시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그를 향하여 담대한 것이 이것이다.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 기도하는 내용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면은 담대히 기도하면 돼요. 담대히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들으신다, 틀림없이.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에 들어서라 그랬어요. 제사장들이. 막 철철 넘치는 요단강물 들어서면 빠져 죽잖아요. 들어서라 그랬어요. 하나님 명령이면 들으시니까 갈라졌어요. 우리가 전혀 불가능한 것 같아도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확신하면은 담대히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어요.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모르겠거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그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그리고 하나님께 맡겨요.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뜻인지를 확실히 알면은 담대히 구하는 겁니다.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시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얻은 줄로 또한 아나니, 얻은 줄 아는 것은 아직 얻지 않았어도 하나님이 틀림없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실 것을 믿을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면은 하나님께 기도하면 들으신다고 했기 때문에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이 없는 한, 문제는 염려하고 걱정할 것은요, 자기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이 있을까 봐 그것만 가지고 염려하면 돼요. 그거 돌이키면 되거든요. 예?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올바른 신앙생활 할 때는 아주 담대하게, 죽어도 뭐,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때도 있어요. 똑같이 제자들이 말이죠. 야고보는 옥에 갇혔는데 그 다음날 목 잘려 죽었잖아요. 야고보는. 그 다음에 베드로 또 옥에 가뒀어요. 야고보처럼 목 잘라 죽이려고. 베드로는 석방시켰어요.
천사를 보내서 끌어냈어요. 그러면 야고보는 베드로 같은 믿음이 없어서 목 잘려 죽었습니까? 성도들이 야고보를 위해서 기도 안 해서 야고보 죽었습니까? 아닙니다. 야고보가 옥에 갇혔을 때도 성도들이 기도했고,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기도했고, 야고보도 믿음이 있었고 베드로도 믿음이 있었어요. 그러나 야고보 목 잘려 죽는 건 하나님의 뜻이에요. 베드로는 석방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맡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고자 하고 하나님 뜻대로 구하면은 반드시 들으시는 걸 믿고 맡길 때에 걱정할 것도 없고 의심할 것도 없고 불안할 것도 없고 기도를 들으실 걸 믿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고, 그럼 당장 안 들어도 나중에라도 기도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중요한 것은 기도만 하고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그 기도한 것에 대한 그 책임을 그 기도대로 이루어지기를 내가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올바로 살아야 돼요. 예. 기도만 해놓고 아멘 그러고 잊어버리고는 행동은 그 기도한 거하고 상관없이 살면은 그 기도는 하나님 보실 때요, 예, 아무 힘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예. 그 기도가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를 들면 하나님 나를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주시오 라고 기도했다고 합시다. 뭐 전도인이 되게 해주시오 하고 기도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성경도 읽고 더 많이 기도도 하고 더 많이 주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모든 것에 모범이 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기도만 해놓고 말이죠. 그 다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살면 그 하나님이 그 기도 들어주시겠어요? 기도 되겠어요? 예. 뭐 우리가 무엇이든지요. 그것이 예를 들면 어떤 사람 전도를 하도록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으면 그 사람 전도 구원 받도록 계속 도와줘야 돼요. 기도만 해놓고 말이죠. 그 사람이 찾아가도 안 하고 전도할 생각도 안 하고 기도만 해도 되겠어요? 그러면? 안 되죠. 하나님은 한 사람을 구원할 때에 먼저 구원받은 사람의 뭘 통해서, 그 다음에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같이 입체 작전을 해야 돼요. 하나님도 도와주시고 성령 역사하시고 말씀도 있어야 되고, 먼저 구원받은 사람이 희생과 노력이 있고, 그것이 다 합해서 그 사람이 구원받은 역사가 나타나는데 하나라도 없으면 역사가 안 일어나잖아요. 예. 그래서 기도는 올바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사람 된다고 하는 것이 우리 기도하는 사람으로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